네, 안녕하십니까. 수익을 향한 첫걸음 동행투자입니다. 휴림로봇은 이만 육천육백 원 최고점을 찍고 급락이 나온 후 이렇다 할 반등이 없이 하락이 나오다가 오늘 반등하는 흐름이 나와줬습니다. 오늘 반등이 나오면서 수급도 좀 강하게 들어왔다는 것은 일명 세력들이 다시 물량을 매집하면서 급등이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트 분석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뭐 일명 세력 매집선도 아직 상승을 유지를 하고 있으므로 오늘 세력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재차 한 번 더 급반등 흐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따라서 금일 영상에서 이슈 체크는 간략히만 하고 차트 분석을 통해 급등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 예, 뉴스는 간략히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. 특징주 현대차 그룹주 아틀라스 공중제비의 강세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. 이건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 오늘 나온 기사입니다. 제가 이거를 왜 들고 왔냐면 이전에 나왔던 호재성 이슈인데 오늘 재차 더 부각이 되면서 유진 로봇으로 시작해가지고 로봇 관련주들의 반등 흐름이 나왔고, 휴림 로봇도 이제 유진 로봇의 반등이 나오니까 이에 이제 부대장주급으로 해가지고 반등이 나왔다. 그런데 수급도 좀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재차 한 번 더 반등 흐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밑에 내용은 별 내용이 없고요. 뭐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가 연속적으로 옆돌기와 백덤블링 하는 시연 영상을 공개하며 동반 강세다라는 내용이고요. 그래서 별 의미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이렇게 호재성 이슈가 한 번 더 나오면서 휴머노이드 그리고 로봇 관련 주들의 반등이 한 번 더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차트를 보면서 급반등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트를 보기 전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에게 오늘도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. 이월 삼일 화요일 이틀 전에 저희가 신성 이엔지를 매수를 했고 천팔백 원 이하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월 오일 오늘 날짜로 신성 이엔지가 반등 흐름이 강하게 나와주면서 제가 신성 이엔지 전량 수익 십팔 퍼센트로 수익 마감시켜드렸습니다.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. 저희가 매수를 하고 단 이 거래일 만에 이렇게 급반등 흐름이 나와줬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단타 브이아이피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단타 일 개월은 단돈 이십만 원, 그리고 단타 이 개월은 단돈 삼십만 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세 종목만 보유를 하고 종목당 오 거래일만 보유를 합니다. 그리고 최소 수익률은 십 퍼센트 이상 챙겨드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단타 브이아이피 이벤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트를 보면 제가 제일 중요했던 지지선은 만 이천칠백칠십 원 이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을 지속적으로 지지해 줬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을 지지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와줬고 오늘 만 사천구십 원 이 부분을 돌파 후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다는 것은 충분히 한 번 더 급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윗꼬리를 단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여기 보라색 선 자체가 이제 단기 이동평균선인데 이 부분에 있는 악성 매물들이 오늘 좀 놔주면서 상승폭이 좀 반납이 되면서 악성 매물을 소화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즉 오늘은 이제 단기 악성 매물들을 소화하는 윗꼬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주가는 뭐 상승폭이 좀 반납이 되더라도 만 사천구십 원 이 부분 위에서 지지를 하였기 때문에 충분히 재차 주가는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밑에 검은색 선이 일명 세력들의 매집선인데 주가가 이제 반등이 시작을 할 때부터 이 세력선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였고, 그리고 이 부분부터 해가지고는 이 세력선이 급격하게 상승을 했습니다. 즉 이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이 부분에서는 좀 더 강하게 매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만 육천육십 원 이 부분을 찍었을 때부터 해가지고 이 세력선이 급격하게 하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즉 이 부분에서 일명 세력들의 매집선이 점차 하락했다는 것은 이 부분에서 세력들의 차익 매물이 강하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도 어느 정도 아직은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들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는 한 번 더 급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 급등이 나온다면 이 부분 만 팔천오백 원 이 부분까지는 재차 급반등 흐름 나올 것으로 보여지며 만 팔천오백 원 이 부분까지 반등이 나온 후 이 부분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 이만 천 원 이 부분까지는 충분히 상승 흐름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. 따라서 주가는 급반등 흐름이 거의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, 그래서 이번 급반등 흐름이 나온다면 만 팔천오백 원 이 부분에서 이제 이만 천 원 이 사이에서 주가를 조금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주가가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올 때 만 팔천오백 원 이 부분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을 할 것입니다. 그래서 만 팔천오백 원 이 부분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 부분에서 조금씩 대응을 하시고, 만약에 돌파를 한다면 이만 천 원 이 부분에서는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대응을 못 하신다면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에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리스크 관리하는 부분이 이제 조금 어려우실 테지만 이번 급반등 시에는 대응하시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좋을 것 같습니다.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며 휴림로봇에 대한 영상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